애견 놀이터나 이런 카페에 왔을 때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.
네. 어떤 뭐예요?
울타리에 따라서 한 두 바퀴 정도 천천히 강아지랑 같이 돌아주면은 조금 더 안정적인 모습을.
아, 바로 이쁘다 이쁘다 이런 거 이러지 말고.
그렇죠, 그렇죠.
아,
친구들도 우리를 확인하고 내 강아지도 다른 친구들을 어떻게 지내고 있고 어떻게 놀고 있나 이런 걸 보면서 조금 얌전한 상태를 만들 수 있어요.
아, 안녕. 안녕, 이끼리. 아, 콜기. 아이, 웰시코기였어. 안녕. 아까 밖에서 봤지? 아까 밖에서 봤지?
음.
아이고. 안녕. 안녕. Hi. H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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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. Hi.
아이신다, 아이신다, 아이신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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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좋아. 그래 좋아. 그래 좋았어. 그렇게 좋았어. 어이구, 어이구.
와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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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좋아. 나도 좋아. 아이고. 어, 안녕, 포메. 음. 안녕. 어이구, 난 얘 너무 이쁜 것 같아, 얼굴.
<laughs> 그러게요.
잠깐만. 야, 방송 이상한 짓 하면 안 돼. 못, 못 나가, 방송. <laughs>